안녕하세요. 여름특강 고린도전서 안내입니다. 저는 고린도전서를 섬기게 된 이승규입니다. 고린도의 위치는 지중해 바다 위에 있는 그리스를 남북으로 연결하고 또 동서 바다를 연결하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고린도는 바울 당시 그리스의 가장 큰 무역도시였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에는 우리나라 남산 두 배 높이의 산 정상에 아프로디테 여신전이 있어서 향락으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거대한 도시에 바울이 개척한 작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은 믿음을 갖게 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껏 죄의식 없이 당연히 향유하던 그 문화를 버리지 못했고 부도덕과 영적 교만으로 파당지어 분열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당시 문화 배경을 바탕으로 고린도전서 전체를 공부합니다. 바울을 고민하게 했던 말썽 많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포기가 없으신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같이 묵상하며 참된 영성을 찾아가는 이번 여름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간은 칠월 육일부터 팔 주간이고 시간은 화요일 저녁 일곱 시 반부터 두 시간 반 동안 비대면 줌으로 진행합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